이 이상인 자연수 n이 있어요. 그랬을 때 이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y절편이 n입니다. 그쵸? n값은 아직 안 정해졌고요. 자연수여서. 자, 저 로그 함수가 있는데 절대값 함수예요. 그래서 그려보셔야 되겠고요. 이 두 개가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의 x좌표니까 그려보셔야 돼요. 그려보셔야 됩니다. 근데 기역에서는 대놓고 에이투니까 n에 이 넣어보라고 한 거죠. n에 이를 한번 넣어보세요 라고 한 거야. 자, 그래서 n에 이 넣은 것부터 먼저 해보죠. 그래야지 감이 잡힐 거 아닙니까? 기역은. 자, 한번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그래프. 어, 좀 제대로 그려봐야 되겠죠? 자, 이런 그래프 문제는 최대 여러분들이 이제 이 문제가 더 어렵게 느껴지는 거는 너네가 직접 그려야 된다는 거지. 그려야 된다. 아까처럼 그래프가 있는 게 아니고 그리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오케이. 한번 해보자. 자, 로그 삼 엑스부터 그릴게요. 자, 일, 영. 여기서 이렇게 된 게 로그 삼 엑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요. 엑스축 아래 부분 뒤집어 올리셔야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 와이축 점근선인 거 아시죠? 이렇게 됩니다. 자, 얘가 지금 y는 로그 삼 엑스의 절대값을 그린 거야. 뒤집어 올린 거 됐죠? 자, 그 다음에 저는 n이 이인 거 하나 그려볼까요? n이 이인 거, n이 이인 거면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 이 직선을 그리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일이니까 자, 일, 그 다음에 이, 이 정도 잡아놓고 기울기 마이너스 이인 거, 마이너스 일인 거, 여기 이, 영 지나겠죠? 자, 요 직선을 그려두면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입니다. 얘가 말하는 대로 그려놨어요. 됐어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교점이 두 개 있는데 어, 작은 게 A고 큰 게 B죠. 그러니까 여기가 에이투고요. 여기가 비투입니다. 근데 비투는 안 물어봤으니까 에이투만 이렇게 에이투 그려놓으시고 됐지? 이제 해보자. 에이투가 이분의 일보다 작은지 큰지는 아까 얘기했듯이 자, 이분의 일 넣었을 때 흰색이 크냐 노란색이 크냐, 여기는 위아래 바뀌잖아? 그것만 보시면 돼요. 그쵸? 그래서 한번 넣어보자고요. 자, 얘 같은 경우 이 노란색은 이분의 일 콤마 얼마인지 한번 y값 구해보자고. 이분의 일 콤마 그럼 얼마니? 어, 이분의 삼이니? 이분의 삼. 그래서 얘는 y값이 이분의 삼 나와. 그럼 여기다 이제 이분의 일 콤마 넣었다고 해. 자, 여기다 이분의 일 넣으면 로그 삼의 이분의 일이죠. 근데 보시면 요거는 여기 원래 함수 생각해 보시면 이분의 일 쪽이 일보다 왼쪽이죠. 그래서 음수 나오는 구간이어서 뒤집어 올린 거니까 마이너스 붙이셔야 됩니다. 됐죠? 괜찮습니까? 요거요. 자, 그래서 얘하고 얘 중에서 누가 큰지를 봐야 될 것 같아. 얘하고 얘 중에서. 됐지? 자, 그럼 로, 얘는 로그인데 얘는 로그가 아니잖아? 그럼 비교하려면 같이 로그로 바꿔줘야 돼. 야, 이분의 삼, 넌 로그로 뭐니? 라고 한다면, 자, 제가 밑이 삼인 거죠? 자, 로그 삼에 삼에 이분의 삼승 이렇게 써야 되겠죠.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얘요. 자, 로그 삼에 지금 어떻게 해? 마이너스 여기다 들어 올리면 이죠? 이, 이입니다. 자, 그럼 밑이 삼인 거예요. 증가함수죠. 그러면 요 진수 자리가 크면 클수록 큰 겁니다. 이제 요 두 개 비교하면 돼요. 자, 삼의 이분의 삼승하고 이하고 대소 비교하려면 여러분 역시나 이 둘은 어, 대소 비교하면 똑같이 거듭 제곱해도 대소가 안 바뀌잖아요. 이해가요? 그럼 삼의 이분의 삼승 같은 경우는 똑같이 거듭 제곱할 건 뭐로? 뭐 제곱하죠, 뭐 제곱. 그 다음에 이 같은 경우도 제곱했을 때 누가 큰지 보면 되잖아. 제곱해도 대소는 안 바뀌니까. 어? 그럼 얘는 삼의 삼승 이십칠, 얘는 사. 얘가 훨씬 크네. 얘가 훨씬 커. 얘가 훨씬 커. 노란색이 훨씬 커요. 노란색이. 흰색보다. 그럼 노란색이 더 위에 있는 건 어디야? 어, 여기네, 여기. 어, 그래서 여기, 여기. 이분의 일이 여기 있었던 거야. 노란색이 더 위에 있는 여기, 여기. 여기 이분의 일 있었던 거네. 아, 디테일하네, 이 디테일. 이분의 일 여기. 에이투가 이분의 일보다 어디? 왼쪽에 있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는 것이죠. 이렇게. 됐습니까? 대소 가지고 판단한 거야. 똑같은 거지. 응, 똑같은 거야. 일부러 두 개 넣었다고. 십오 번 연습한 다음에 십육 번으로 되는지 눈으로 확인시켜 주려고. 어? 늘 이런 식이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니은. 니은 볼까요? 니은. 자, 근데 니은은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두 개를 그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n인 거, 이거 파란색으로 한번 그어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다 적당히 하나 그어봅니다. 그냥 이렇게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 그었고요. 여기가 지금 y좌편이 n인 거라고 할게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n이라고 그었습니다. 요 교점 보이시죠? 요거 타고 내려온 게 에이엔입니다. 여기가 에이엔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교점 보이시죠? 요거 타고 내려온 게, 여기 이는 그냥 지울게요. 자, 여기가 지금 비엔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n 플러스 일이 필요해요. n 플러스 일. 그러면 우리 y좌편이 n 플러스 일인 거, 요 위쪽에다가 한 칸 올려서 이렇게 그리세요. 얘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n 플러스 일입니다. 됐죠? 자, 이제 보셔야 돼요. 이제 매번 그리기 좀 어렵네. 이쪽 디테일에서. 자, 이쪽으로 넘어가겠죠? 자, 어, 안 그래도 보이시죠? 요 점이요. 요 점의 x좌표가 요 파란색 x좌표, 얘 x좌표보다 왼쪽에 있어요. 그쵸? 그래서 제가 쓸게요. 자, 에이엔 플러스 일은요. 지금 보시면 에이엔보다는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비엔이면 여기가요. 비엔 플러스 일이겠죠? 여기가요. 자, 비엔 플러스 일은 비엔보다는 또 오른쪽에 있네요. 오른쪽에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보죠. 이건 좀 이제 식을 변형해 볼까? 에이엔은 좌변으로 가면 에이엔 플러스 일 빼기 에이엔. 즉, A끼리의 차이를 보셔야 되겠고요. 이쪽 넘어가면 B끼리의 차이를 보셔야 됩니다. 됐나요? 얘하고 얘를 보셔야 돼요. 근데 보세요. 에이엔보다 에이엔 플러스 일이 더 왼쪽에 있어요. 더 왼쪽에 있어요. 그래서 얘는 빼면, 빼면, 여기 이쪽 넘어가서 빼면 얘는 음수 나와요. 음수 나와. 음수. 그럼 얘는 뭡니까? 라고 한다면 얘는 뭐야? 이렇게 넘어가 보면 양수 나와요. 양수.
양수가 음수보다 크다라는 건 당연히 되는 거고요. 당연히 되는 겁니다. 당연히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어느 정도 확인도 되는데 뭐냐? 봐봐요. 어, 요 파란색과 이 상상도 해보십시오. 상상도. 파란색과 이 빨간색은요, 어, 일만큼 차이 나요. Y좌표는 일만큼. 근데 이 N값으로 들어 올리면 상상하세요. 이 파란색과 빨간색이 쭉 하고 이쪽으로 멀어집니다. 원점에서 멀어지죠? 원점에서 멀어져요. 오케이? 자, 멀어지면 어떻게 됐냐? 요 간격 있죠? 요 간격은 어떻게 될까? 라고 한다면 원래는 요 정도 간격이었는데 점점점 가면 얘가 상수함수처럼 이렇게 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 간격도 조금씩 조금씩 변하긴 변하는 거죠. 이해 갔습니까? 조금씩 조금씩 변하긴 해요. 얘가 좁다가 점점 점점 넓어질 거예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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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면 넓어지는데 어차피 상수함수처럼 구니까 어느 순간에는 거의 일정한 값을 가질 것 같다. 뭐 이런 거, 이런 거가 추론하는 게 나중에 미적분입니다. 미적분은 요거까지 디테일하게 추론하라고 하는 거고. 아무튼 그래요. 여기서. 근데 요거는 봐봐요. 얘 둘의 차이는 어차피 요건 빼면 음수잖아. 근데 얘에서 얘 뺀 거, 혹시 에이엔에서 에이엔 플러스 일 뺀 것도 보시면 얘는 엄청 촘촘합니다. 이쪽이. 요쪽에 있잖아요. 요쪽에 있으면서 얘는 얘가 노란색, 파란색 올라가 봐야 요 간격이 엄청 촘촘해요. 그러니까 이 값이 양수였어도 엄청 작은 값이고요. 얘는 좀 큰 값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식의 추론도 좀 해보시면 좋겠는데. 음. 어쨌거나 얘는 부호 때문에라도 이미 끝난 거야. 부호 때문에라도 그냥 니은은 당연히 맞는 거고요. 자, 디귿 갑니다. 디귿. 디귿 볼게요. 자, 디귿은 비엔, 비엔 여기 있네요. 그쵸? 비엔. 요 파란색 보셔야 되겠습니다. 파란색. Y좌표 N인 거. 자, 요 교점의 X좌표 여기가 비엔이었어요. 근데 비엔이 N보다 오른쪽에 있니? 이렇게 물어봤는데 N이 어디 있는지 보이시나요? N 빨리 찾아봐요. N. 비엔은 여기 있어요. 여기 자, 제가 박스, 박스 칠게요. 색깔 다 써먹어가지고 초록색 하나 남았다. 자, 자, 요 점에서 이렇게 요 노란색은 필요 없어. 우리 노란색 가지고 푸는 게 아니니까 기억 때문에 노란색이니까 노란색은 그냥 머릿속에 지우십시오. 자, 그럼 박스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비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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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선 내리자는 거야. 수선의 발. 그러니까 박스라고 할 것도 없고 그냥 Y축, X축에 수발 내려서 늘 푸는 거거든요. 여기가 비엔이에요. 그쵸? 근데 잘 보시면 여기가 누구냐 그러면 얘의 X좌표니까 여기가 N이에요. N. 보십니까? 그래서 비엔은 N보다 왼쪽에 있어. 아, 그래서 비엔은 N보다 왼쪽에 있구나. 이거야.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맞아요. 비엔이 N보다 왼쪽에 있어요. 이건 맞는 거예요. 자, 그럼 쟤만 보면 될 것 같다. 즉, 누구? n 로그 삼의 n이라는 값이 자, 비엔보다 큰가? 요것만 좀 보면 될 것 같아. 얘는 이미 맞는 걸 확인했으니까. 자, 그러면 로그 삼의 n이 나와야 되네? 라는 거죠. 로그 삼의 n. 그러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지? 라고 했을 때 요 함수밖에 없어요. 요 함수에 나와야 돼요. 요 함수의 함수값이잖아요. 그럼 요 여기에다 뭐 넣는 거죠? n 는 게 로그 삼의 n이야. 그럼 저는 여기다 박스를 쳐볼 것 같아요. 여기 이미 박스 쳐놨네.
여기죠, 여기. 왜냐면 요 곡선이에요, 요 곡선. 요 y값이 지금 얼마입니까? 그럼 로그 삼에, 이건 뒤집어 올린 게 아니니까 로그 삼의 n이겠죠. 그쵸? 이렇게 된다는 거야. 로그 삼의 n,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가 로그 삼의 n인 동시에 누구냐? 이 파란색하고의 교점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 지금 보시면 어, 로그 삼의, 아, 잘못 썼다. 이게 비엔이죠? 죄송해요. 비엔을 넣은 거죠. 비엔의 함수값입니다. 여기 비엔 넣어야 돼요. 로그 삼의 비엔입니다. 여기 비엔이니까요. 그쵸? 여기다가 비엔 넣나? 지금 보시면 요 파란색에 비엔 넣나 똑같잖아요. 그쵸? 파란색에 비엔 넣어보세요. 그럼 마이너스 비엔 더하기 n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두 개가 어떻다는 거야? 교점이니까 똑같다는 거야. 이렇게. 그래야지 요 식이 나오겠죠. 됐나요? 음. 그럼 요 식에서 한번 보세요. n 마이너스 로그 삼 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자, 봅시다. 비엔, 비엔, 비엔 대신에 넣어서 비교 좀 해볼게요. 자, 여기서 등식 나오는 게 비엔이죠. 비엔 이쪽으로 이항하고요. 얘 이쪽으로 이항하면 비엔하고 똑같은 게 얘입니다. 됐나요? 이렇게. n 빼기. 그럼 비엔 자리에 한번 넣어보자고. 이게 진짜 맞나? 자, 로그 삼의 n. 여기다 비엔 자리에 n 마이너스 로그 삼의 비엔. 요 부등식이 성립하냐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부등식 n, n 똑같은 거 없어도 상관없죠? 자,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겠습니다. 그럼 로그 삼의 n. 부등호만 바뀌겠죠? 로그 삼의 비엔이요. 자, 이 부등식은 밑이 일보다 크니까 그대로 진수끼리 대소 비교하는 거 똑같아요. 증가함수니까. 그럼 n이 비엔보다 큽니까? 라고 물어본 거야. 근데 앞서서 얘기했듯이 n이 비엔보다 오른쪽에 있어요. 커요. 아, 그래서 이것도 맞는 부등식이에요. 얘도 맞는 부등식. 그래서 이쪽도 성립하는 거야. 그래서 디귿도 맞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네요. 그래서 오 번이 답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 번이 답입니다. 이렇게.